안녕 친구들! 오늘은 틱톡젤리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맛, 포도맛, 이엽! 하면 다 까져 있어. <laughs> 알았어, 해볼게. 이엽! 와! 딸기 맛이라서 그런지 딸기 모양으로 돼 있고 포도 맛이라 그런지 포도 맛처럼. 다시 해볼게요. 우와! <laughs> 딸기 맛부터! 안 깨물어서 하시던데. 어디 갔어? 음! 맛있죠? 딸기 맛! 음! 얘는 바나나 모양인데? 음! 두 개 도전. 아! <laughs> 어디 갔어? 아! 이거, 이거. 다음은 포도맛. 앙, 앙. 응? 음, 조금 먹었을 때는 포도맛인지 모르겠는데 입에 왕 넣으니까 포도맛인지 알겠다. 이건 무슨 모양이지? 병 모양인데? 아, 음, 좋은 생각이 났어. 딸기 맛이랑 포도 맛을 같이 먹어보는 거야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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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유. 이거 근데 이렇게 꼭 안 먹어도 되잖아. 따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
이번엔 잘 해볼까? 끝에를 땄다! 어! 끝에를 뽕 땄어. 아, 아, 아. 배부른데? 얼려 먹어도 맛있겠다. 이야. 틱톡젤리 에이에스엠알 딸기. 다시 해볼게요. 틱톡젤리 에이에스엠알 딸기. 그리고 포도맛. 왕.
닦고, 닦고 할게요. 지금 여기 묻은 줄 알았어.
자, 친구들, 이렇게 틱톡젤리 먹방을 해봤는데요. 친구들도 이렇게 앙 깨물어서 재밌게 젤리 먹어봐요. 그럼 안녕!